부부 문제가 정말 해결될 수 있는 고리가 많다. 저는 긍정적인 생각을 항상 갖게 되고요. 풀 수 없는 케이스는 정말 두 개뿐이다. 때리는 거, 지속적인 잦은 폭력 또는 본인의 문제를 전혀 개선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 빼고는 부부 문제는 언제든 해결할 수 있고 해결해 가는 것이 부부를 위해서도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도 좋다라는 쪽이에요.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 이야기 오늘 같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이 두 번째 케이스인 듯해요. 자기 스스로 변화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결혼 생활이 지금 현우 씨는 많이 힘드시겠어요. 근데 제가 부부를 만나보고 누군가는 유책 배우자가 되고 피해 배우자가 돼서 오시는데 유책을 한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두 분 사이에 맞지 않는 이유는 서로 간에 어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만 문제를 가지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죠. 살아가는 게 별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이 편안하면 돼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 유튜브를 보나 어디를 보나 뉴스를 인터넷을 보나 어디를 보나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있고, 그 부자 아닌 사람은 막 사람이 아닌 것처럼 표현하는 시대잖아요, 지금. 부자 되는 법, 갑자기 돈 버는 법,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막 많고, 그런 유튜브들은 많은 조회수뿐 아니라 많은 구독자 수를 가지고 있는데, 부자가 되는 것이 좋죠. 하지만 그다지 그게 그렇게 굉장히 중요하거나 내 인생을 바꾼다거나 내 인생을 행복하게 한다거나 이런 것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의 문제는 그렇지 않아요. 마음이 편안한 것은 행복과 바로 직결돼 있어요. 부자는 행복과 직결돼 있지 않거든요. 근데 마음이 편안함은 행복과 직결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 선영 씨가 지금 상간소를 해서 마음이 편안하다면 그걸로 저는 됐다고 생각하고, 남편분이 그 여자하고 관계를 딱 끝내고 은근슬쩍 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려고 해도 미안해하는 정도의 뉘앙스가 있거나 미안하는 정도의 제스처가 있다면 그게 굉장히 미세하더라도 선영 씨가 그거를 그래 쟤도 미안한 거야 라는 걸 받아들여줘서 두 분이 편안했으면 좋겠어요. 하루 씨는 아이들을 위해서 하려고요. 저도 마음 잡았어요. 지금 생활에 만족한대요. 다행이네요. 하루 씨가 지금 죄송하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알기로는 되게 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이혼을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이가 어리다, 젊다라는 것은 명확한 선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정말 지금도 굉장히 젊다고 생각하신다면 이혼하셔야 돼요. 나 아직 살 날이 많이 남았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이혼하셔야 돼요. 47이에요. 젊으신데요. 전 외도는 이해했는데 애들한테 4개월 동안 연락을 안 해요. 47이면 젊죠.
앞으로 우리가 100세까지 산다 그래도 벌써 53년이나 남았잖아요. 젊은 거예요. 저도 제가 나이를 이렇게 먹어가면서 제가 되게 나이가 많다라고 여길 때도 있는데 제 마음이 너무 젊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굉장히 젊다고 생각해요. 무모할 정도의 젊음은 아닐지라도 아직 무언가 새롭게 하고 내가 항상 무언가 도전할 마음이 있고 지금 나를 아끼고 사랑해줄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굉장히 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47은 더 젊죠. 제가 하루씨보다 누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씨는 젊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말씀을 안 하시면 제가 상담을 할 수가 없어요. 채꿈님이 재결합을 하고 잘 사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네, 있어요, 꿈님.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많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한 어떤 원인은 뿌리를 뽑아야 되겠죠. 그 원인을 그대로 안고서는 재결합을 하면 또 똑같은 문제로 헤어져요. 두 사람의 문제가 반드시 해결이 돼야 돼요. 겁이 나서 지금 그렇게 살고 계시는 것도 겁이 나지 않나요? 재결합의 두려움보다는 지금 그렇게 생활하시면서 지금 힘드신 부분이 저는 더 걱정되거든요. 재결합하셔서 문제를 해결해 가시면 되죠. 진미1230님, 어제 남편과 조정이혼 절차를 밟고 왔는데 상처도 많이 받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오늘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어요. 큰 변화를 지금 맞이하신 거잖아요. 지금 당연히 오늘까지는 아프죠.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진미 씨. 하루님은 저는 와도 안 받아주고 하는 이유가 애들 휴대폰 중독을 만들어 놓아서 지금 아들은 병원 다녀요. 왜 무조건 엄마의 잘못이죠, 하루님? 하루님 하하 그러시는데. 애들이 휴대폰 중독을 만들어 놨다는 거는 아내분이 언제 나가셨는지 모르겠지만 그건 아내분만의 잘못은 아니에요. 아이는 같이 키우는 거거든요. 그분이 외도를 하신 건 잘못한 거지만 아이들의 상태가 무조건 엄마 탓인 건 아니에요, 하루님. 애엄마가 게임 중독이에요. 애엄마가 게임 중독이었다면 하루씨가 조금 더 빨리 이혼을 하고 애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케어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아이가 휴대폰만 하는 거는 엄마가 휴대폰을 줘서가 아니고요. 나한테 관심 갖는 엄마나 아빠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진미 씨가 남편은 이혼을 원하고 있고 저는 원하지 않는 입장인데 남편의 완고한 마음을 어떻게 어루만져줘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만져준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근본적인 원인을 알아야 돼요. 진미 씨, 남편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수 있는 건 지금 진미 씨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진미 씨가 지금 힘든 걸 이겨내시는 게 우선은 먼저예요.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고 싶은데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